얘는 좀
진짜요?
하염. 나갑니다. 오늘은 딥티크 도손. 얘는 좀 무겁더라고요. 조금만 뿌려도 되던데. 내 마스크. 갑시다. 바람 엄청 불어서 진짜 무서워요. <laughs> 선물 놓고 왔다. 아이씨. 아이씨. 어떡하지?
어머, 저작권, 저작권. 음원 저작권. 히, 트루 누나.
레인이. 이게 이거네?
하지 마. <laughs> 제발 하지 마, 레이나, 알았지?
하잖아.
<laughs>
이거는 너가 레인이야? 나는 유트루야.
랜선으로만 만나다가.
근데 이게 걔를 보면 주인의 그게 나.
아, 그래요?
느낌이 있어.
왜요? 얘 어떤 느낌이에요?
그냥 찐니 느낌 있어.
그래요? 잘 먹을 것 같이 생겼나요?
<laughs> 뭐야? 약간 순한데 잘 비비는 느낌.
아, 약간 은근히 와가지고, 그쵸? 조용한 관종 스타일.
어?
<laughs>
아, 우리 순종이 진짜 거짓말 아니고 이만해.
진짜요?
얘 남자야 여자야?
남자요. 저희 애들 다 남자예요.
남자구나.
음?
사람들이 너 마일로 닮았다 그러는데 얘 느낌 있어.
네. 아, 그래요?
워낙에 이제 마일로가 뭐라지? 인상이 강하잖아.
네, 맞아, 맞아.
특징이 있고.
생긴 게.
실제로 보면 <laughs> 얘 진짜 신니 같아. 그리고 이 까만 애들이 카메라에 디테일이 잘 안 잡혀.
맞아요, 맞아요. 그래서 실제로 보면 얼굴이 되게 잘 보인다, 표정이 잘 보인다 그런 말 많이 들어요.
눈도 그렇고. 아, 따뜻해.
핥지 마, 제발.
괜찮아.
<laughs> 아니, 여기 손 sanitizer도 있고요.
좋아.
네.
괜찮아.
물티슈도 있고요.
우리 순종이가 핥는 습관이 없어.
아, 마일로도 안 핥는데 얘는 핥아요.
아예 없어. 걔 희한해.
어머, 이게 됐다.
우와, 이 손 큰 여사님 보소.
우와. 언니 갖고 가라고.
아, 진짜 내 배부크리고 이따 내가 줄 거야. 먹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, 제가 원래 알을 잘 먹는 사람이 아니에요. 전 절대, 아, 그럼요.
확실해요, 언니?
전 알을 즐기진 않아요.
아닌 것 같은데?
그러나 가끔 이렇게 스페셜하게 잘 먹겠습니다.
언니, 이게 간식 없으면 안 해요.
그런 거야?
자납게, 자납게.
레이니, 봐봐. 손. 아, 얘 진짜 웃기네.
자존심이 있어가지고 막 간식 있다고 또 확 하긴 싫어갖고 살짝 주는 거예요.
잘했어. 뭐. 자, 봐봐. 여기 있다. 자, 원래 이거 먹으려면 하는 거야. 손.
귀찮아.
손. <laughs> 야, 너 뭐냐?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 막상 카메라에 남는 게 없어. 남겨본다.
나중에 또 봐요.
레이니 안녕. 여러분 잘 봐봐요. 이 마일로랑 신니가 닮았다고 하는데 이 레이니가 신니랑 닮았어요. 이 눈 모양이 이게 마일로와 또 다르게 이 땡그란 느낌이 있어가지고. 햇빛. 햇빛, 햇빛. 보여, 보여, 보여. 봐봐요, 여러분. 요 라인, 여기, 요거. 정말 레이니의 이 실제 매력. 레이나, 괜찮아?
지금 8, 9kg면은 그래도 꽤 나가죠.
애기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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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권. 맛있나요? 너무 맛있지? 이 맛이 없어.
응. 어떻게 버터를 넣을 생각을 하지?
그러니까 이 버터하고 팥의 조합이 장난 아니야. 배고파. 갔다 와서 가방 정리는 정말 귀찮아요. 일단 반지 빼고. 벨이 왜 울리지? 실버라인. 결제한 문자가 안 왔는데 벨이 왜 울리지?
어? 진실이가 먹고 싶다 그랬잖아.
그렇긴 한데 결제 문자가 안 왔는데?
왔어. 도끼야.
왜 이렇게 시꺼매 근데?
몰라? 너 가. 진실이가 받아.
와. 야, 이야, 이야, 이야. 기사님이 맛있게 먹으래잖아.
아, 내가 할게. 내가 할게. 그래.
아, 이거 진짜 리얼이야.
아, 그러니까 내가 든다니까.
나 맨날 이래. 스쿼트 10개 하고 먹을까? 계란찜의 모양이 흐트러지는 것은 돌솥에 직접 조리하여 옮겨 담기 때문이고요. 당일 조리한 닭발만 제공하고요. 닭발이 굳는 건 콜라겐 성분입니다. 뭐 잘못해서 굳는 게 아니다 이거죠. 나는 요리 유튜버.
이 정도?
응. 아, 청양고추 썰어서 하나 더 넣을까?
아니.
스타우브만 믿으면 돼. 아, 기마모를 봐야겠어. 여러분 보십시오. 백종원 선생님이 무뼈를 안 하는 이유가 뭘까?
그러게.
하이염!
이거 먹으면 여기가 나중에 되게 아파요.
와우.
닭발 먹을 때 안주는 뭐다? 비왕이다.
왜 그러시는 겁니까?
귀여워.
에이.
하이염! 여러분, 아, 이렇게 속옷이 불편하지? 제가 불편해하는 속옷이 몇 개 있는데, 아씨, 이게 그렇네. 어제 좀 일찍 자고 많이 잤더니 좋으네요. 어제 나 뭐 했지? 찐니네 갔다가 닭발 신나게 먹고, 닭발 먹으니까 잠이 사르르 오더라고요. 상추처럼 뭔가 졸린 성분이 들어있나? 으슬으슬 추워. 아이패드 미니는 어떤가? 영어 단어장으로 너무 좋을 것 같지 않아?
아니.
내가 영어쌤한테 아니, 아이패드 미니 있으면 단어장으로 너무 좋을 것 같지 않아? 했더니 쌤이 아니요. <laughs> 저 단어장 몇백 권 있는데 하나 드릴까요? <laughs> 아니요, 나도 그랬어. 여러분, 청국장 먹으러 갔다 오려고요. 뭔가 허전하다 했더니 마스크 <laughs> 그냥 나갈 뻔했네. 오늘은 청국장 그리고 비빔 메밀면 시켰습니다.
아, 그래서
여러분, 밥을 먹고 왔는데요. 지금 이 입술을 여기를 정말 미친 듯이 세게 휴지로 닦았거든요? 근데 이 립 라인이 안 없어져요. 원래 살구가 대구르르가 이런가? 그리고 여러분, 제가 <laughs> 티셔츠를 좀 더 샀어요. 여러분을 밝은 곳에서 뵙고 싶은데 이게 이제 판매하려는 거 아니고요. 제가 다 입을 거고 8인열을 하면서 흰 티를 많이 입기 때문에 흰 티 3개 종류 다 달라요. 그리고 유넥 위주로, 아, 흰 티 4개네요? 왜 4개지? 제가 이렇게 올라오면 답답해 보인다는 댓글을 봐서 아, 그럼 파면 좀 안 답답할까 하는 마음에 샀어요. 다 겐소에서 샀고요. 너무 뷰티 채널에 자꾸 옷 사는 거 나오면 지겨우실까봐 그냥 vlog에서 이제 느낌만 뜯어서 보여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카브라 유넥 루즈 반팔티 이렇게 유넥 약간 아빠 란닝구 느낌인데 라빠 유넥 박시 반팔티. 오, 짱짱해.
좋아 좋아. 레터링 U-neck 박시 라빠티. 이것도 약간 내복? 뒤에 레터링 CH7717이라고 써있네요. 여기 왜 무궁화라고 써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얘는 조금 옆으로 여리여리하게. 라빠 U-neck 박시 반팔티 이번엔 그레이. 카브라 U-neck loose 반팔티 소라. 카브라 U-neck loose 반팔티 블랙. 이상 겐소에서 주문한 내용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두릅.
내 것도. 젓가락이 없어가지고 기다리고 있었어.
여기 있어.
먹어볼까?
먹어봐.
이렇게 하는 게 맞아?
몰라?
몰라?
전이 뭐 별거 있냐? 밀가루 넣고 부치면 전이지.
근데 간장은 왜 넣었어?
간하려고. 원래 간장 마늘 들어가 부친 게 좀 시꺼매져서 그렇지. 팔 것도 아닌데 뭐 시꺼매도 되잖아. 맛있지?
뭐야?
100% 100% 맛있나? 100% 맛있다니까?
뭐야?
이게 먹기가 좀 그래서 그렇지 이게 왜 이렇게 쓰레기 같냐 그치? 이거 좀 어떻게 해봐.
개맛있어.
이거 좀 어떻게 해봐.
뭐야?
쩔지?
사실 비주얼은 그렇지 않거든? 근데 와, 진짜 맛있네. 근데 두릅전이라는 게 있어? 나 처음 먹어봐.
나도 처음 먹어봐.
어머니는 자주 하셔?
아니. 요즘 강원도 아스파라거스가 난리잖아요.
맞아.
아스파라거스 전도 돼.
어.
내가 해줄게.